안녕하세요, 아림달님입니다. 이번 영상은 스토팜에서 구매해주신 고객님의 구성 영상이고요. 먼저 세 배 랜덤박스랑 개별 구매를 해주셨는데 세 배 랜덤박스는 모든 캐릭터 육만 원 랜덤박스를 구매를 해주셨어요. 개별 구매는 이따 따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랜덤박스 구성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저희 고객님께서는 슈니랑 어, 그리고 엥꼬님 도안이랑 그 토미 위주로 넣어달라고 하셨는데 제가 토미는 <laughs> 보유 중인 도안이 떡메모지 하나밖에 없어가지고 그거 하나 넣어드리고 나머지는 슈니랑 엥꼬님 도안 있는 거 전부 넣어드리긴 했는데 다른 캐릭터들도 많이 들어갔어요. 일단 구성 보여드릴게요. 저 파자마 슈니 그리고 대떡메 두 권 들어갑니다. 나머지 대떡메들은 지금 품절이 돼가지고 다른 종류의 대떡메는 넣어드리지 못했어요. 그리고 요런 일반 사이즈 슈니 떡메도 세 권 들어갔고요. 그리고 수영장 슈니 이것도 두 권, 그리고 바닐라 라떼 요거는 세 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토미 <laughs> 있는 거 요거 한 일종이라 가지고 요거 하나 들어가요. 그리고 요거는 엥꼬님 도안 떡메모지예요. 이렇게 두 권 들어가고 그다음에 먼저 떡메모지부터 소개를 해드릴게요. 다른 캐릭터들도 들어가는데 로비어랑 모찌 그리고 뽀두도 들어갑니다. 일단 로비어 떡메모지 다섯 권 들어가요. 이렇게 다섯 권 들어가고요. 그리고 모찌도 이렇게 다섯 권 들어갑니다. 제가 요즘 컨디션이 좀 많이 안 좋아졌나 봐요. 자꾸 목소리도 쉬고. 아, 이거는 신상이에요. <laughs> 이거는 카페보두 신상 이것도 같이 챙겨드렸어요. 이렇게 보드도 다섯 권 들어가고요. 이제 인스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먼저 아, 그 엥꼬님 도안은 따로 이따 보여드리고 일단 다른 일반 캐릭터로 들어가는 인스랑 도무송이에요. 이런 뽀두 인스들도 들어가고 모찌 도무송, 뽀두 도무송, 그리고 로비어 도무송, 그리고 이런 귀여운 도무송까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제 엥꼬님 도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엥꼬님 도무송 이렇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슈니 소개를 해드릴 때 먼저 랩핑지를 안 넣어가지고 여기 들어갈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꿀꿀 슈니 랩핑지 총 이백 장 들어가고요. 안쪽에다가 채워줄게요. 그리고 이런 디어키티 랩핑지도 요거는 삼백 장 들어가요. 그리고 요거는 유채꽃 슈니 요거는 이백 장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요거는 씰스티커 개별 구매해 주신 건데 요런 보보보님도안 씰스티커 프레임 두 장 구매해 주셨고 요거 브런치 한 장, 그리고 딸기 두 장을 구매해 주셨어요. 요거 두 장은 씰스티커 덤이에요. 덤이랑 같이 넣어드렸어요. 그리고 이제 랜덤박스 물품들을 포장을 해볼게요. 자, 이건 다 빼주고 여기서 이제 포장을 해볼게요. 이제 정리를 해볼게요.
그리고 제가 덤을 아까 선물을 안 보여드렸는데 좀 챙기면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요런 줄줄이 연필 들어가고 이런 줄줄이 형광펜도 들어갑니다. 그리고 오만 원 이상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이런 필통, 아니, 파우치도 들어가고 이쪽에 넣어주고 또 요런 인스들 믹스인데 인스 믹스 요거 로비어들만 모아둔 인스 믹스예요. 이것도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부 모든 물품을 챙겨봤고요. 어, 이 고객님께서는 이번에 재구매 하시는 건데 저번에 구성이 너무 마음에 드셨다고 또 재구매를 하신, 해주신 거라서 이번 물품들도 다 구성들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슈니 대떡매도 그렇고 물품들이 지금 많이 재고가 빠진 상태여가지고 어, 다양하게 챙겨드리지 못했어요. 그래도 어, 물품 구성들이 마음에 들길 바라면서 물품 배송도 안전배송 받으시길 바라고 저는 이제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그럼 안녕.